행정사님, 사실 견책이나 감봉은 경징계라고 하니 잠시 월급 좀 줄고 말겠지 하고 안일하게 생각하는 동료들이 많습니다. 의뢰인님의 그 말씀이 제가 십오 년간 공직자들을 만나며 깨달은 가장 위험한 오해입니다. 경징계는 절대로 가벼운 징계가 아닙니다. 그럼 경징계 기록이 인사고과나 승진에 미치는 실제적인 영향은 어느 정도인가요? 삼 년 후 기록이 삭제된다고 알고 있습니다만 의뢰인님의 그 말씀이 다릅니다. 징계 효력 기간이 지나도 기록 자체는 인사 파일에 영구적으로 남습니다. 이 먹물 자국이 몇 년 뒤 핵심 보직이나 승진 심사에서 결정적 걸림돌이 됩니다. 사소한 업무 실수로 받은 견책이 장기적으로 이렇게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것이 충격적이네요. 그렇다면 징계를 받은 공무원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결정적 요소는 무엇입니까? 첫째, 징계위원회가 나의 진심을 알아줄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징계위는 감정을 공유하는 곳이 아닌 오직 사실관계와 법률적 정당성만을 따집니다. 감정 호소는 통하지 않는다는 말씀이군요. 그럼 경징계의 경우에도 공무원 소청 심사를 꼭 받아야 합니까? 경징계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기 쉽지 않습니까? 경징계야말로 소청심사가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소청심사는 징계 기록을 지우거나 감경할 수 있는 유일한 공식적인 기회인데 이 골든타임을 놓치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럼 소청심사 시 사유가 경미하다는 점 외에 우리가 집중해야 할 법적인 논리는 무엇일까요? 중요한 것은 징계 사유의 경중이 아닙니다. 징계 처분의 절차적 정당성이 확보되었는지, 그리고 징계 양정이 과도하게 책정되지는 않았는지를 치밀하게 따져야 합니다. 단순히 억울함을 호소하는 것을 넘어 법률적인 해석 오류나 과도함을 입증해야 한다는 뜻이군요. 맞습니다. 흔한 성실의무 위반이라도 처분서에 담긴 단어 하나하나를 해부하여 징계 수위가 법률적으로 얼마나 합당한지 전문적으로 논증해야 합니다. 그러니 당신이 지금 견책이나 감봉 처분을 앞두고 있다면 징계 의결서의 사실관계에 백 퍼센트 동의하는지, 수위가 과도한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만약 단 한 가지라도 아니다라는 의문이 든다면 반드시 소청심사 절차를 중도해야겠군요. 그렇습니다. 경징계라는 달콤한 유혹 뒤에는 당신의 공직생활 전체를 좌우할 수 있는 독이 숨어 있습니다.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